이놈의 새끼들 안녕? 안녕하세요. 아티스트 INOMUSIKI입니다. 오늘은 아주 어린 이놈의 새끼로부터 작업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 문의 제품은 바로 네, 오늘의 문의 제품은 이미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이쁘게, 아주 이쁘게 커스텀 되어진 이 이지부스트 350을, 그럼 이 제품을 어떻게 custom을 할지 지켜봐 주십시오. Let's get it! Get fuck! 구독, 좋아요는 필수. Get fuck! Get fuck! Get fuck! Fuck!
They say that evil spirits lurk here, waiting to prey.